무진월드. 안녕하세요, 무진입니다. 오늘의 무진도전은 바로바로 중력에 도전합니다. 네, 제가 여태까지 다양한 도전들을 해왔는데 오늘은 중력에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구가 당기는 힘을 제가 저항해서 버텨볼 예정인데요. 그래서 두 가지 버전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플랭크 동작으로 5분 버티기. 그냥 하면 또 재미가 없기 때문에 밑에 이렇게 꽃갈을 두고 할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맨몸 스쿼트 자세에서 그대로 얼음처럼 5분 버티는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양피디님 얼굴을 바닥에 두고 제가 버텨볼 예정인데요. 제가 5분을 못 버티면 그냥 말 그대로 대참사가 일어날 겁니다. 자, 과연 무진이는 양피디님 얼굴을 지켜낼 수 있을 것인지 바로 가볼까요? Let's go! Go go! Go go go! 5분 한번 가볼게요. 자, 5분 못 버티면 꽃갈에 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 귀요미 귀요한 꽃갈 보이시나요? 이거를 못 버티면은 그냥 그대로 그냥 배에 그냥 닿아서 그냥 배 그냥 맹장 터지고 하는 거예요. 자, 5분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네.
시작.
까치. 아, 여유롭고요. 윙크 한 번, 윙크 두 번, 양쪽 윙크. <laughs> 아, 네, 좋아요. 떠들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왜 벌써 떨리는 건지 모르겠지만 5분 길입니다, 여러분들. 노래 한 곡이 5분을 그냥 넘겨버려요. 아니지, 못 넘지. 노래 한 곡이 5분을 못 넘죠. 굉장히 많은 말이 하고 싶었는데 예, 말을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힘들어서는 아니고 예, 편하게 보시라고. 자, 영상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셔야 돼요. <laughs> 아니다, 5분 뒤에 봐주세요. 어차피 5분 뒤에도 이러고 있을 테니까. 오케이. 자, 이쪽 카메라도 윙크 한 번, 윙크 두 번, 양쪽 윙크. 아, 좋아. 아, 그냥 별거 없어요. 플랭크는 여러분들 코어 운동입니다. 뭐 코어 운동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 운동이고, 이때 이제 골반이 위로 올라가지 않고 버티면 되는데, 지금 체감상 지금 온몸에 지금 땀이 나고 있어요. 제가 지금 손에 지금 땀이 잔뜩 났어요. 이게 중력을 버틴다는 게 쉽진 않은 것 같습니다. 아, 참, 그리고 여러분들 시간이 너무 빨리 가신다고 생각하시는 우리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럴 때는 플랭크 한 번씩 해주시면은 시간이 굉장히 느리게 가는 걸 체감할 수 있습니다. 온몸으로. 자, 여러분들, 자, 고비가 왔어요. 자, 고비가 왔습니다. 지금 몇 분이죠? 자, 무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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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들 2분 버텼어요, 지금. 아니다. 1분 50초. 와, 씨. <laughs> 잘못했어요. 와, 중력 버텨내. 와. 와, 고비예요, 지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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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죽을 것 같은데, 진짜로? 이러다 죽겠는데? 와. 와, 이거 양피디님 어떡하냐, 일단. 와. 아. 자, 몇 분 남았죠? 와. 와, 이거 진짜 죽겠는데? 이러다가? 와, 죽을 것 같아, 진짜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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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와. 와. 몇 분 남았다.
1분 40초 남았습니다. 자, 미션 실패.
와, 진짜. 아, 와, 씨. 와, 와, 여러분들, 와, 플랭크. 와, 온몸에 지금 땀 다 나고. 와, 바로 다음 도전. 스쿼트 자세에서 5분 버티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도전은 기필코 이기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 우리 양피디님 얼굴 제가 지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력! 난 다시 한 번 더 도전한다. 너에게 결코 지지 않을 거야. Let's go. 플랭크는 이제 5분을 못 버텼지만 스쿼트는 5분을 버틸 건데, 이제 일반인분들이나 하실 때도 사실 5분은 좀 무리입니다. 그래서 1분 정도씩 한 3번 정도 나눠서 하시는 거를 권장합니다. 바로 갑니다. 자, 저도 준비가 됐고 이제 우리 양피디님 들어오실 거예요. 자, 아직 밑에를 본 적이 없는데, 자, 오케이. 자세 한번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와우. 밑에 보면 너무 웃을 것 같아. 앞에 봐야 돼. 와, 나 이게 무슨. 와. 근데 양피디님, 와, 씨.
이거 자체가 지금 벌칙인 것 같은데.
와, 나 밑에 안 봐서 모르겠네. 와.
너무 가까워.
와, 나 미치겠네. 와. 아. 와.
와, 얼굴은 지켜드릴게. 얼굴은 살려드릴게. 와, 근데 어떡하냐 이거. 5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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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양피디님.
4분 남았습니다.
와, 4분. 와, my god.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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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떡해? 나 죽. 아, 와, 와, 와. 어떡해. 아, 좀만 힘내자. 무진스. 와, 어떡해? <laughs> 미안해.
보지 마세요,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와, 못하, 와, 아, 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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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와, 와, 진짜로 이거,
3분 남았습니다.
와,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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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나와, 나와, 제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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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질 것 같아요, 허벅지.
점점 코에 닿을 것 같은데요?
와, 안 될 것 같아. 와, 씨, 와, 씨, 와,
미션 실패입니다.
와, 나 진짜 우리 양피디님 얼굴 망가지는 줄 알고. 와, 이게 지금 다리가 안 움직입니다. 이게, 와, 그냥 그대로 굳어버렸어요. 와, 여러분들 헬스장 가지 마세요. 집에서 그냥 플랭크랑 스쿼트 하세요. 끝납니다, 지금. 땀 보이시나요? 그냥, 와, 흥건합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중력에 무자비하게 도전했다가 그대로 털렸습니다. 다음 도전에서 성공하는 모습을 기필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진 죽지 않았어. 자, 여러분들 스쿼트랑 플랭크는 적당히 1분씩만 하는 걸로 우리 약속해요. 자, 그럼 다음 도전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